Oh no! 세아야! 이유식을 저한테 던져버렸어요. Oh my god.
똥 아니야 이거?
똥 아니라니까.
똥 냄새 나는데?
아, 똥인가? Good morning. 오늘은 사 일차 아침이에요. 와, 진짜 어제 역대급으로 힘든 새벽이었어요. 어, 잠시만요. 엄마 이거 한 번만 하고. 어제 세아가 너무 막 코가 막히고 힘들었는지 밤새 우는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세아를 달래다 보니까 이제 세아 울음소리에 또 리아도 깨고 진짜 한 시간에 한 번씩 깨서 일어난 것 같아요. 저까지 갑자기 열이 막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헉, 설마 나도 코로나? 갑자기 막 걱정이 되면서 오늘 급하게 이제 피씨알 검사를 한번 하러 갔다 와야겠어요.
아이 귀여워요. 아이 귀여워요. 아.
아, 이게 무슨 목소리야? 세아야, 뭐 괜찮은 거 맞아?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괜찮은 건가? 아기를 키우면서 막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너무 막 마음이 철렁철렁해요. 오늘 점심으로는 김밥이 먹고 싶어서 이렇게 다양하게 김밥을 시켜봤어요. 열만 나고 끝?
어, 열나고 으슬으슬하고
그러니까 나도 으슬으슬 하더라고 어제.
땀나고.
응, 맞아. 저는 지금 코로나 이거 신속 항원 검사를 하러 병원에 왔어요. 지금 기다리는 중이에요. 어, 너무 아프다. 아, 눈알까지 찌른 기분이야. 피 나는 거 아니야? 맙소사, 양성이 떴어요. 설마 설마 했는데 저까지 코로나에 걸려버렸어요. 큰일이다.
식사하시고 챙겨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세아리아 둘 다 낮잠을 자는 시간이 그녀의 머리 스타일. 드디어 세아리아가 잠들어서 또 이 간식을 먹어보려고요. 거의 뭐 알 수 없을 정도로 별로 막 그렇게 아픈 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제 저녁에 잘 때 막 오한이 오더라고요. 처음으로. 저 원래 진짜 잘 안 아픈 성격인데 아, 왠지 코로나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코로나였네. 모든 병이든 잘 먹으면 금방 낫잖아요. 코로나 걸린 사람들 보면은 냄새도 못 맡고 미각을 잃는다고 하는데 만약 저가 그런 일이 생긴다면은 진짜 너무너무 슬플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리아는 또 음성이 나왔거든요. 아, 이게 또 신기하죠? 리아는 어떻게 또 음성이지? 저희 집에는 벌써 남편, 세아, 그리고 저까지 다 코로나에 확진이 됐어요. 애기들이 좀 자는 사이에 낮잠을 한번 자고 일어나야겠어요. 아, 진짜 너무 피곤하긴 한데 자, 막상 또 자긴 아쉽고 근데 너무 피곤하고 아, 이것 봐. 고민할 시간이 없어.
코자. 코 자고 일어나자.
자, 아기띠. 오씨야. 리아도 아직 음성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애기가 잠복기간일 수도 있고 하니까 최대한 좀 많이 안아주려고 했어.
아, 이제 코 자세요. 다시 코 자세요. 어? 기침하는 거야? 응?
어. 조금 아까 잘까 말까 고민을 했잖아요. 그때는 잘 수 있는 상황이라서 <laughs> 잠이 안 왔거든요. 리아를 안고 나니까 갑자기 졸음이 막 쏟아져. 아, 졸립다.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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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띠띠띠. 여보세요? 아빠! 앙금? 앙금! 앙금? 앙금!
자, 다 같이 노래 불러볼까요?
If you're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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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clap, clap. If you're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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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s, clap, clap. If you're happy, happy, happy.
아, 똥 싸는구나, 리리야.
시원하신가요?
<laughs>
힘 다 줬어? 와, 냄새다! 냄새가 난다!
이제 응가 치우러 가볼까, 그러면은? 알았어, 가자. Oh my God.
Oh no! 세아야! 찌찌찌찌찌. 아, 안 돼. 못 살아, 못 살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유, 찌찌찌찌찌찌찌. 찌찌. 모차르트는 세 살부터 피아노를 쳤어요. 다섯 살에는 훌륭하게 연주했지요. 여섯 살에는 음악을 작곡했어요.
와, 모차르트 대단하다. 응. 세아는 이제 막수를 하고 눕혀놓았더니 오 분도 안 돼서 잠이 들어버렸어요.
아직 잘 맘이 없어요? 애기 맘마 더 먹고 잘 거야?
리아가 양이 부족했었나 봐요. 막 장난감을 빨고 있길래 우유를 좀 더 주고 재워보려고요.
짜잔.
뭐 괜찮아? 응? 어제 진단을 받자마자 막 왠지 목도 좀 아픈 것 같고 기침도 좀 나오고 어, 약간 목이 칼칼하다고 해야 되나? <clears throat> 목에 뭐가 낀 느낌? 계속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세아는 지금 응가를 싸고 나와가지고 지금 인형들하고 놀고 있어요. 애기들이 잠에서 깨고 첫 세네 시간이 어, 두뇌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때가 어, 좀 잘 놀아줘야 될 것 같아요. Big elephant. I had a long nose.
콧물이 막 나네? 아, 못 살아 못 살아. 세아야, 오늘은 콧물이 나? 이거 보이세요? 어떡하면 좋아. 찌찌찌찌찌찌찌. 그 사이에 리아는 일어났어요. 피가 섞여서 좀 나온 콧물이에요. 이거를 한번 먹여볼 거예요. 시네추라 시럽?
입속으로 들어가요. 안 싫어. 아, 우와, 너무 잘 먹는다.
옳지. 어머나 세상에. 우와, 너무 잘한다. 또 한 번.
마지막.
세아가 이제 약을 어떻게 먹는지 아는 거구나. 응? 역시 우리 딸 천재야. 어제는 약을 아예 안 먹였고 만약에 혹시라도 뭐 콧물이 난다 하면은 콧물약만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콧물약만 먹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잘 먹을 줄이야. 아이고 배고팠어 내 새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리아야, 리아도 엄마가 맘마 줄게. 김리아, 굉장히 귀여운데 발가락 올라간 모습이. 엉덩이도 예쁘고 발가락도 예쁘고.
이번에는 우리 리아가 먹을 차례예요. 리아 많이 기다렸지? 세아가 약을 먹어서 그런지 약 기운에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축 늘어지네.
애기 약 먹었으니까 이제 금방 코 나아질 거야. 토끼는 코 잘래?
응.
응, 알았어. 이제 코 자자, 애기들. 오늘은 사월 육일 수요일.
이백육십육 일. 우와, 이백육십육 일이나 됐어?
세아리아 둘 다 어느새 잠이 들었어요. 오늘도 둘 다 똑같이 자고 있죠. 오늘도 아주 잘 먹고 잘 자주는 우리 세아리아. 세아는 지금 진짜 귀엽게 엎드려서 자고 있어요. 짱구볼 보이시나요?
리아가 먹은 단호박 이유식. 확실히 사 일차가 되니까 세아가 <laughs> 완전히 기운을 차렸어요. 리사 힘이 넘치지 지금. 응? 햄버린 좀 쳐라. 햄버린 띵띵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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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목소리가 좀 잠긴다고 해야 되나? 엊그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어, 만약에 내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막 몸이 아파가지고 애들 잘 못 보면 어떡하지? 막 제가 걱정을 했었잖아요. 근데 진짜 다행히도 막 목 아픈 거 빼고는 막 큰 다른 증상은 없어서 애들 보는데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아, 드디어 막스를 마치고 이제 잠이 들었어요.
내일도 아프지 말고 신나게 놀자.
애기들을 재우고 남편이 지금 저녁을 하는 중이에요. 뭐랄까? 와, 무슨 레스토랑 비주얼인데 이거?
파마산 치즈.
아, 아, 사진 찍는 거 깜빡했어.
어때?
야, 진짜 장난 아니다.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봉골레 중에 제일 맛있어. 이것 봐. 더 먹어, 여보.
난, 난 괜찮아.
아, 좀만 더 먹어.
음.
먹어.
저거 먹어.
하나 먹어. <laughs> 조금만 먹으라고 해줄게. 여보는 고등 김치. 세아리아가 나중에 여보가 해준 파스타 먹고 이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면을 더 먹고 싶은데 면이 없네. 여보 괜히 줬네. 난 항상 여보를 주고 후회해, 그지?
응. 일 점 오 인분 줬어 내가.
웃기지 마.
내가 영 점 오 인분 먹고. 너 그릇에다가 내가 얼마나 많이 퍼주고 내 그릇에다가 얼마나 조금 펐는지.
응. 나한테 많이 줘놓고 여보가 내가 여보한테 좀 많이 줬잖아.
그것도 영상 봐봐 얼마나 줬는지 몇 가닥 줬는지.
여보가 다 뺏은 거니까 내가 음, 양이 부족하지.
<laughs> 야, 야, 한 다섯 가닥 뺏어 먹었다 야.
오늘도 아빠랑 잠들었네.
잘 자. 이렇게 오늘 하루도 끝이 났어요. 다들 good night.
와, 어제부터 목이 좀 아프기 시작했는데 오늘 목소리가 아예 가버렸어요. 너무 아파요. <coughs> 남편도 출근하는데 이 상태로 애기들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큰일 났다. 남편이 지금 애들 첫술을 맞춰주는 상태여가지고 얘네가 금방 또 잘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스를 마시고 다시 낮잠을 한숨 더 자야 될 것 같아요. 어, 목이 너무 아파. 어떡해. 침만 삼켜도 아파요, 목이. 목이 아프니까 뜨거운 물을 넣어줄 거예요. 세아가 요즘 엄청 기어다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병풍으로 펜스를 쳐봤어요. <laughs> 어디 갔어, 세아? 응? 아이고, 세아 잠들었네, 여보. 오늘 빨리 올 거야? 너무 힘들잖아. 빨리 와야 돼.
음.
리아한테 옮을까봐 너무 걱정되기도 하고 불안해 죽겠네. 오늘 노래 많이 불러줘야 되는데 노래도 못 부르게 생겼네. 큰일 났네. <laughs> 좀 아까 마신 해독 주스에 뜨신 물을 다 왔어요. 남편이 이제 출근할 시간이에요.
잘 놀고 있어? 이렇게.
손도 씻고 왔지.
엄마 또 마스크 잡아당기려고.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이, 오, 무서워라. 리아야. 분유를 너무 맛있게 마셨나 본데? 어? 리아야. 입술이 아주 난리도 아닌데? 이것 봐. 와. 열도 없고 삼십육 점 육 도 아주 정상이에요. 공주도 재보자. <laughs> 우리 리아도 삼십육 점 칠 도 정상. 리아가 엄마 재줘봐. 리아가 이렇게 해줘봐.
엄마 몇이야? 엄마는 삼십육 점 팔 도. 엄마 목소리가 어때, 리아야? 아, 지금 마스크 안으로 콧물이 주르륵 흐르고 있어요. 리아가 맘마가 좀 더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줘보려고요. 오늘 하루는 진짜 손을 진짜 깨끗하게 자주 씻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걱정된다. 그리고 또 병원에서도 이제 웬만하면 엄마가 애기들을 돌봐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일단은 같이 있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리아가 너무 잘 먹고 잘 놀고 아픈 데가 없으니까 너무 다행이에요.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진짜 너무 멀쩡해가지고 와, 나는 코로나 걸려도 <laughs> 엄청 괜찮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목이 칼칼하면서 막 뭐가 걸린 느낌? 그런 게 시작되더니 저녁에는 약간 목소리가 잠기고, 아 그리고 어제 저녁에 콧물이 또 엄청 나왔다, 자기 전에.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완전 콧물 많이 나오고 목 아프고 목소리 마탱이 가고 계속 피곤하고 몸에 좀 힘이 없는 느낌? 큰일 났어. 오늘 엄마 못 추는 거 아니야? 근데 리아도 지금 코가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약간 코가 막힌 것 같아요. 리아 커서 의사 선생님이 되려고 하나? 숨기에 관심이 많네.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멋있는 의사 선생님이 될 거야? 아, 우리 딸 대단한데. 리아가 지금 코가 꽉 막혀가지고 자, 엄마 해줄게. 물을 묻혀서 콧구멍에 이렇게 쭉 넣어줘요. 벌써 콧물이 하나 녹아가지고 저기 앞으로 튀어나왔죠. 어, 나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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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우와, 좀 시원해 이제? 리아 코에서 나오는 코딱지들 장난 아니죠? 어, 찌찌찌찌찌찌찌. 코크림 베이비예요. 사실 지금 그 누구보다도 콧물 흡입기가 필요한 사람은 저인 것 같아요. 코가 지금 꽉 막혔어. 아, 답답하다. 코 막혀있는데 이 마스크까지 쓰고 있으면 진짜 더 답답한 거 알죠? 오늘은 입맛이 없으니까 이따 아점으로 이 마제소바를 해먹을 거예요. 오, 똥 쌌네? 뭐야, 왜 냄새가 안 나? 어, 나, 나 냄새 상실한 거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엄마 냄새가 안 나. 원래 애기들 똥 냄새가 엄청 지독하거든요? 근데 지금 냄새가 안 나요. 나 설마 엄마 설마 냄새 잃은 거야? 나 맛있는 거 이제 못 느끼는 거 아니야? 지금 가습기에도 물이 거의 없죠. 얼른 물을 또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코감기는 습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습도가 낮아지면 애기들이 코가 더 아파하거든요. <coughs> 갑자기 막 식은땀도 나는 것 같고, 아 죽겠다. 아, 됐다. 좀 마르면 들어가자. 아이 좋아.
세탁기 넣고 빨아줄 거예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세아가 저를 걱정해주고 있어요 지금. 너무 피곤하고 너무 졸리고 귀찮고. 사실 오늘 육아 아직 아무것도 안 한 건데 벌써 이렇게 힘들면 오늘 하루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나 살려. 세아가 요즘 부엌을 너무 많이 기어다녀가지고 일단 밥이고 뭐고 일단 바닥부터 먼저 빨리 쓸어야 될 것 같아요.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리 와. 쭉쭉쭉쭉 발로 밟는 거야.
그런데 이게 지저분하거든, 세아야. 오우씨. 가자. Clean up, clean up, everybody let's clean up. Clean up, clean up, put your things away. 안 돼, 여기서 놀지 마. 뭐, 못 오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닦아주고 여기서 놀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치? 응? 우리 애기가 놀고 싶다는데 놀게 해줘야지 엄마가. 이렇게 깨끗이 닦고 놀면 돼. 어? 응?
디아가 조용한 거 보니까 잠이 든 것 같은데? 이렇게 놀다가 또 스스로 잠이 들었어요.
빨래 다 됐나 보다, 세아야. 청소하는 사이에 빨래가 다 끝났나 봐요.
아, 정신이 없구나. 시간 진짜 빨리 간다.
요 위에 올려줘요.
코로나기 때문에 환기를 진짜 자주 시켜줘야 되거든요. 근데 환기를 시키다 보면 습도가 또 낮아지고 이렇기 때문에 항상 적신 수건이나 뭐 젖어있는 거를 항상 널어놔야 되고, 그리고 가습기도 풀로 돌려줘야 돼요. 둘 다 이렇게 잠이 들었어요. 얼른 애들이 자는 사이에 후다닥 점심을 해먹어볼게요. 귀여운 마제소바를 해먹을 거예요. 지금부터 스피드는 생명이에요. 후다닥 해야 돼요, 후다닥. 맛있는 걸 먹으려고 내가 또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마제소바 소스를 넣어주고 이 고명도 이렇게 올려줘요. 파 너무 많은가? 고추도 많은가? 다진 마늘, 아까 썰어둔 아보카도. Oh my God. 이 뭔지 모를 이것도 뿌려주고 노른자를 여기 위에 이렇게 올려주면, 가지마, 가지마! 노른자가 도망가지 못하게. 좋았어.
짜잔! 이렇게 마제소바가 완성이 되었어요. <laughs> 그 사이에 우리 리안이 일어나서 제가 거실 매트로 또 옮겨줬어요. <laughs> 아잉?
인스타용 사진도 찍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먼저 이 노른자를 터트려줄 거예요. 이건 찍어야 되잖아, 그치? 노른자를 음. 냄새부터가 좋아요. 냄새가 아직 살아있어요. 다행이에요. 저 아직 살아있나봐요. 음. 엄마 보고 있었어? 응? 세아리 엄마 보고 있었어? 이렇게. 음. 엄마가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 우리 애기들도 배고픈데? 면 다 먹고 밥도 말아 먹을 거예요. 세아 배고파? 응? 지금 세아가 너무 배고픈지 막 제 발밑에 와가지고 울어가지고 세아부터 맘마를 먹이고 그리고 어이야 알았어. 어이야 어이야. 그리고 나머지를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밍. 어휴, 세아 맘마 저기 쳐다보고 있는 거야? 우와, 리아야. 리아 분명히 매트 위에 있었잖아. 어떻게 바닥까지 기어왔어? 리아야? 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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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리아도 이제 세아처럼 막 뒹굴뒹굴 거리면서 온 바닥을 다 기어다니거든요. 아, 기진 못하지. 뒤집어서 다니거든요. 그래서 세아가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이렇게 막 뒹굴뒹굴 하면서 기어가다가 아니 뒤집다가 이제 점점 엉덩이도 들고 배밀이를 시작하거든요. 이제 리아도 곧 배밀이를 시작하려나 봐요.
단호박을 넣은 이웃이 옳지. 배고팠어요, 우리 애기가.
짜잔. 엄마를 다 먹고 이제 물을 마시는 중이에요. 엄마 깎아도 줄게. 깎아줘? 깎아 타임이에요. 아, 정신없다. <laughs>
알지?
우리 공주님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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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깡총. 아, 맙소사. 이럴 수가. 리아는 이렇게 물을 흘리고 세아는 단호박물을 흘리고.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아기들이 활발해야지. 아기들이 사고를 쳐야지 이기지. 아, 리아 설마 똥 쌌나? 설마 똥 싼 거야? 설마 똥 싼 거야? 엄마만 몰랐던 거야? 그런 거야? 아? 그런 거야? 세아리아 둘 다 이렇게 완밥을 했어요. 아휴, 정신없었다. 아이야. 둘 다 엄청 졸린가 봐요, 지금. 지금 오똥을 쌌습니다, 오똥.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애기들이 이제 잠을 자려고 하는 사이에 저는 밥까지 비벼왔어요. 이거 보세요. <laughs> 하루 종일 엄마 먹는 것만 구경하고 있어. 이번엔 리아가 울어가지고 리아를 좀 달래줘야겠어요. 엄마 맘마 먹고 싶은데. 엄마 맘마 먹고 싶은데. 맘마 먹고 싶은데. <laughs> 완전 종합 감기 그런 느낌?
음, 음.
어. 근데 리아가 좀 칭얼칭얼 많이 돼가지고 지금 안아주고 있어.
어.
짜잔, 짜잔, 오늘도 잔다.
잠이 들었어요. 오늘 겨우 육아의 반이 끝났다는 거. <coughs> 지금 젖병도 삶아놔야 되고 애기들 물병이랑 다 닦아놔야 되고 일단 나머지 밥을 좀 다 먹고 설거지를 하고 그리고 누워볼게요.
김리아, 김리아, 일어났었어? 언제 일어났어? 엄마 늦잠 잤지? 미안해. <laughs>
애기들이 잠든 사이에 저도 좀만 자고 일어난다는 게 벌써 다섯 시가 돼버렸어요. 아, 웬일이야. 좀 자고 나니까 몸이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제가 원래 낮잠 진짜 안 자는데. <laughs> 엄마 진짜 푹 잤다.
이 강아지. 리아도 코 자고 일어난 거야? 리아는 왠지 지금 일어난 것 같은데. 리아 지금 일어났어? 아?
자, 기저귀부터 갈아봐요.
우리 다 같이 잔 거 맞지? 응? 엄마 혼자 잔 거 아니지?
세아가 이유식을 저한테 던져버렸어요. 맙소사. <laughs> 이런 식으로 자꾸 던져버려.
우.
아, 세아야, 밑에서 뭐하고 있어?
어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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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뭐 하는 거야, 리아야?
리아야, 어떻게 했어? 뭐 했어? 응? 어머! 어머나! 어머나! 둘 다 완밥. 얘가 들고 마셔봐. 그렇지. 이제 양손잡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지. 응? 발가락 너무 귀여운데?
Oh my God. 세아야. 결국 쓰레기통을 뒤져버렸어.
왜 오늘따라 애기들이 이렇게 힘이 넘치는 걸까요? <laughs> 쓰레기통을 진짜 처음 뒤져봐요. 그리고 오늘 물 줄 때마다 다 던지고. 아, 세아가잖아요? 리아도 똑같이 해요. <laughs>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야, 이 집은. <laughs> 아파서 누워있는 것보다 힘이 넘쳐서 막 사고라도 치는 게 낫지. 와! <laughs>
리아가 이빨이 나려고 하는지 계속 막 이런 소리도 내고 푹 뱉고 난리도 아니네요. 집에 왔어?
아빠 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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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왔네.
어? 이렇게 좋아해. 어? 아빠 이거 한다고? 마스크에 똥 묻었어 왜?
마스크에 똥이 묻었다고?
똥 아니야 이거?
아, <laughs> 아니야.
어? 그러면
똥 아니야. 이거 아까 그, 그건가 보다.
뭐?
단호박 그 미음.
휴식?
아니 자꾸 나한테 뱉는 거야 다.
어.
얼굴에 다 묻었었어.
이거 똥 아니야 이거?
똥 아니라니까.
똥 냄새 나는데?
아, 똥인가?
리아도 좋고 세아도 좋고.
<laughs>
어?
엄마가 해주면 왜 안 웃어? 우와, 이게 눕는 게 재밌나 봐.
어.
하나, 둘, 하나, 둘, 와!
어?
하나, 둘.
어?
<laughs> 너무 좋아한다.
왜 있다.
세아리야, 응? 나 어제 진짜 여보 팔에서 얘 잠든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왜?
여보 팔을 막 찾아가는 거야.
그니까.
되게 막 아기 병아리가 엄마 병아리 품, 엄마 품 찾듯이.
응.
리아는 엄마 쳐다보는 거야? 응? 저랑 남편이랑 사이좋게 이렇게 막수를 하고 있어요. 카메라를 대고 말하는 게 좀 익숙해져가지고 얘랑 그냥 떠들고 있는 거야 내가. 이건 찍어야 되잖아, 그치?
세아랑 리아한테 수다 떨어.
아니 세아리가 잘 때 누구랑 자더라. 카메라가 따라야지. <laughs> 유튜버들은 진짜 부지런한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아직 초보 유튜버라서 조금 부지런하진 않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부지런하겠어. 자기가 이제 먹으려고 점점 연습을 해. 귀여워 죽겠지? 옳지. 옳지.
<laughs> 알았어, 세아 손.
잘 것 같아, 애기들? 졸려해? 와, 진짜 손수건이 엄청나다.